벌레 바베큐? 아니면 문어꼬치? 혹은 맛있는 아이스크림 콘? 우리의 주인공은 어떤 음식을 얻게 될까요? 우리의 새로운 챌린지 파라라에서 많은 것들을 즐겨보아요.
You ready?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아하! 내가 가장 좋아하는 치토스예요. 그리고 버섯꼬치? 나빠질 순 없겠죠? 와, 난 치토스가 너무 좋아. 이럴 수가. 너무 맛있어 보여.
Nice.
이건 굉장히 맛있잖아. 이제 실험할 시간이야. 우리는 칩을 초콜릿 분수에 목욕시킬 거야. 이렇게. 우와, 너무 맛있어. 더 먹을 거야. 낸시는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치토스를 즐길 동안 앤은 아직 정리를 못했어요. 앤, 너는 할 수 있어. 초콜릿 분수로는 원하는 걸 먹을 수 있어. 뭐 아마? 이런 끔찍한 건 빨리 먹어버려야지. 뭔가 느낄 시간이 거의 없어. 휴, 모두 느끼고 있었잖아. 너무 싫어. 오, 내 인생에서 초콜릿 곁들인 음식이 이렇게 역겨웠던 적은 없었어. 이런 버섯 요리는 더 이상 먹을 수 없어. 왜? 친구들, 이제 다음 라운드 준비되셨나요? 수리수리 마수리 낸시부터 해볼까요? 맛있어 보이는 롤이에요. 낸시는 또 운이 좋았네요. 그렇다면 앤은 뭐 살아있는 바퀴벌레야? 너무 끔찍해요. 불쌍한 앤 어떻게 먹어야 하죠? 이렇게 끔찍한 바퀴벌레를 안 먹어도 돼서 다행이야. 지금 아주 맛있는 스시롤이 날 기다리고 있다고. 하지만 어떻게 더 맛있게 만들 수 있을까? 초콜릿 샤워야. 이 맛있는 걸 먹어보자. 아마 뭐 괜찮겠지? 어쨌든 바퀴벌레보단 낫잖아. 정말로. 난 끝났어. 너의 차례야. 아니, 믿을 수 없어. 어떻게 이런 걸 먹어? 바퀴벌레야, 용서하렴. 저 초콜릿 분수에 몸을 담궈야 해. 끔찍해. 내가 어떻게 이런 걸 먹어? 불쌍한 앤. 그녀가 얼마나 많이 먹을 수 있을까요? 정말 징그러워요. 하지만 다른 방법이 없네요. 어서 앤, 초콜릿만 생각해. 바퀴벌레는 잊고. 이럴 수가. 앤이 먹어버렸어요. 빠르고 간단하게요. 새로운 실험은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뭐? 치즈 고기 조각? 와, 맛있어 보이는 팬케이크야. 낸시는 오늘 아주 운이 좋은가 봐요.
Okay.
그녀는 계속 맛있는 음식을 얻고 있어요. 오, 그래. 이 팬케이크는 바로 초콜릿 분수를 위해 만들어졌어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맛있어. 아마 이 속도면 곧 다 먹어치우고 말 거예요.
앤, 너가 낸시였으면 좋겠지? 나도 한 조각만이라도 먹으면 좋을 것 같아. 낸시, 나눠줄 수 없어? 제발 한 입만. 응? 아니. 앤, 넌 이제 너의 것을 먹을 차례야. 왜 항상 나야? 이렇게 운이 없는 건? 뭐 어쩔 수 없지. 고기 조각이 초콜릿과 잘 어울리길 바래. 휴, 끔찍해. 난 먹을 수 없어. 아니, 너 먹어야 해. 뭐 알겠어. 어서 먹어보자. 오, 이럴 수가. 나 채식주의자가 될 것 같아. 애니 이번에는 드디어 운이 좋길 바래요. 오, 그래. 이건 도넛이에요. 얼마나 이쁜지 좀 보세요. 너에겐 뭐가 있니? 낸시? 우와, 이건 문어예요. 이럴 수가. 넌 운이 없구나. 뭐 어쩔 수 없죠. 한번 먹어봐야죠. 무엇부터 먹을까요? 분홍색? 아니면 하늘색? 바보 같은 질문이었죠. 둘 다 먹으면 되지. 초콜릿에 찍어서 먹어보아요. 이렇게 훌륭한 맛이라니. 이건 정말 엄청난 맛이야. 앤, 드디어 맛있는 음식을 얻었어요. 낸시, 앤의 도넛을 보지 말고 젓가락에 문어를 먹으렴. 너의 문어가 너를 기다리고 있단다. 앤은 다른 도넛에 초콜릿을 붓고 있어요. 왜 앤에게는 이렇게 맛있는 컵케이크 나온 거야? 내가 아니고. 이건 정말 끔찍하잖아. 제발 살아있지 말아줘. 초코가 맛을 없애줄지 모르겠어. 하지만 먹어봐야지. 역시 너무 이상해. 그리고 어떻게 먹지? 이렇게 해볼까? 낸시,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맛있는 것이 아마 맛을 없애줄 수도 있어. 이렇게. 먹어봐. 어때? 좀 괜찮아? 괜찮아졌지? 정말? 그리고 저희 친구들은 새로운 도전을 할 준비가 되었네요. 무엇이 있을까요? 우와, 이건 대단한 샐러리. 그리고 초콜릿과 샐러리는 양립할 수 없죠. 여기 아이스크림과 초콜릿이에요. 우와, 대단한데요? 애는 지금 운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초콜릿 좀 보세요. 이건 아이스크림이 2배로 맛있어졌어요. 우와, 정말 대단해. 이제 낸시 너의 차례야. 그건 그렇고 야채는 매우 몸에 좋다고. 그리고 초콜릿과 함께라면 어쩌면 맛있어질 수도 있어. 자, 한 입을 먹을게. 어때, 낸시? 뭐 별로. 만약 초코를 더 바른다면 좀 더 맛있어질 것 같아. 자, 이렇게 초콜릿 바다와 비타민 바다야. 훌륭해, 낸시.
이번엔 어떤 친구가 운이 좋을까요? 아하, 너무 맛있어 보이는 크루아상이에요. 여기는 뭐 달걀? 정말로 낸시는 정말 운을 잃었어요. 하지만 앤의 모든 것이 훌륭해요. 이 시크한 크루아상은 초콜릿 분수에 몸을 담글 거예요. 오, 멋져요. 크루아상이 초콜릿이 뚝뚝 떨어져서 먹음직스러워요. 믿을 수 없어.
Mmm, yummy.
크루아상은 훌륭해요. 더 정확하게는 정말 굉장하죠. 앤은 너무 빨리 먹어버렸네요. 이제 낸시 너 차례야. 초콜릿 계란은 초콜릿 크루아상과는 확실히 다르겠죠? 하지만 영양가가 높고 건강해요. 근데 별로 맛있어 보이진 않네요. 낸시는 그런 초콜릿 달걀은 꿈도 못 꿨는데. 그런데 그런 식사를 하고 나면 초콜릿으로 목을 적실 수 있어요. 분수에서 나오는 것처럼요. 이렇게. 새로운 실험이에요.
Are you ready?
자, 이제 준비되었나요? 오, 매우 많은 과자가 있어요. 하지만 여긴 브로콜리네요. 너희 브로콜리 좋아하니? 어떤 채소를 좋아하시나요? 댓글에 적어주세요. 난 또 운이 좋은 것 같아. 젤리 눈알이야. 너무 최고야. 하지만 젤리와 마시멜로우는 맛있는 거 알지? 초콜릿의 젤리와 마시멜로우는 항상 오라. 난 이런 바베큐를 매일 먹고 싶어.
Mmm.
하지만 미안해. 낸시, 나눠줄 순 없어. 분명 넌 브로콜리를 먹어야 해. 브로콜리? 누가 좋아하겠어. 에, 조금 먹어봐야지. 뭐, 먹는다? 휴, 초콜릿에 브로콜리라니. 브로콜리보다 나쁜 건 없을 거야. 끔찍해. 근데 애는 내가 마지막 한 입까지 다 먹을 동안 가지 않겠지? 그렇지? 이럴 수가. 너무 끔찍해. 난 빠져나갈 방법이 없어. 너무 딱딱하고 맛이 없어. 낸시는 오늘 많은 채소를 먹었네요. 건강해질 게 분명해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나요? 친구들과 공유하고 좋아요와 댓글도 잊지 마세요. 또 만나요. 안녕.